자, 여기 이 친구가 복순이고 이 친구는 복실이에요. 자, 안녕. 얘는 개복순, 개복실. 안녕하세요. 자, 인사 시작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Hi. <laughs> 이렇게 셋이 팀 이름을 한번 정해주실래요, 여러분? 최복순, 최복실 아니고요. 성이 있어요. 개복순, 개복실. 네, 최가 아니었어요. 아니었다. <laughs> 네, 강아지가 저희는 총 3마리인데 이 친구는 푸들이고요. 이 친구는 말티즈예요. 귀가 너무 귀엽죠? 얘는 푸들인데 귀가 안 내려가요. <laughs> 복땡. 안녕하세요. 우리는 복덩이들이에요. 누구세요? 누구세요? 어이구, 잘해. 어머, 시작한 지 5분 만에 150만 하트를? 자, 얘들아, 감사의 인사를 할 시간이야. 옳지! 자, 정말 감사한 마음으로 애들이 노래를 했어요, 여러분. 감사합니다. 아이고, 감사해. 아유, 너무 감사해요. 아, 감사해요! 아유, 감사해요. 자, 장기를 보여드릴게요. 자, 복실아, 간식! 옳지, 왔어. 자, 저보다 간식을 더 좋아하는 우리 강아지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<laughs> 자, 일로 오세요. 자, 옳지, 옳지. 자, 여기 앉아, 여기 앉아. 손, 손, 이쪽 손, 두 손, 야이, 두 손, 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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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! 두두두두두두. 기다려. 그럼 이걸로 가자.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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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리고 있어요. 자, 기다리고 있습니다, 여러분. 자, 아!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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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! 먹어!
아이치, 보셨습니까, 여러분? 이게 저희 집에선 잘했는데 이제 여기는 와본 적이 없어요. 밖에 나와본 적이 별로 없어서 너무 낯설어서 지금 제 말 안 듣는 거지 제 말을 원래 안 듣는 건 아니거든요. 살짝 지금 되게 자존심이 상하는데 네, 여러분, 네, 멍멍이 먹고 있는데 안 보여요. 복순이가 먹는 걸 보실 수 있어요. 내 발이 부끄럽네.